안녕하십니까, 재뻘입니다. 아, 이렇게 또 폭염인 날에는 이렇게 또 썬팅이 안 돼 있어야 또 제맛 아니겠어요? 얘는 이제 제가 SL560이라고 3세대, 그러니까 지금 나온 SL63 AMG 있잖아요.
와,
63 AMG의 거의 할아버지까지 할아버지. 네, 얘가 86년생이거든.
고조 할아버지.
얘 살아있게 안 살아있게?
얘 그냥 장식용 아니에요?
아니야, 얘 운전하면 난리나. 얘 8기통이에요.
8기통?
5000cc 넘어. 얘 보통 차가 아니고요. 이거 지금 마크 보여요? 요즘 마크잖아요.
벤.
벤츠 요즘 마크잖아요.
아,
요 차가 뭐로 악명이 높냐? 차 가격보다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온 차. 그래서 요 차주분도 좀 있으면 차 가격을 그냥 넘는다. 이거 왜 샀냐 이거. <laughs> 오늘 이 차주분을 만나서 사연을 좀 들어보고 왜 이렇게 수리비가 더 비싼 차를 끌고 다니는지, 왜 이렇게 올드카를 사랑하게 됐는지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여기서 내려요? 이 분홍 스파크는 뭐예요?
지금 제가 타고 온 차요.
왜 이건 안 타고요?
얘는 이제 주행거리가 올라가면 손해라서 웬만하면 세워둬요.
네. 이미 손해 아니에요? 수리비가 거의, 이미 거의 한 수리비 4천 들었다고 들었는데?
이미. <laughs> 아, 네. 앞으로 더 들어갈 것 같긴 해요.
얘를 그럼 데일리로 분홍색 타고 다니는 거예요?
얘를 평상시에 많이 타고 다니고 얘는 이제 거의 모셔두고 새 차만 하는 용도예요.
네. 이제 나이 드셨으니까.
네네.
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, 맨 처음에?
오래돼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3만 달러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네. 그럼 대충 한 3천 중반 4천?
그쵸. 지금 환율로는 거의 4천쯤 되지만 됐던 것 같아요.
아, 4천쯤? 그럼 수리비가 4천이 든 거예요?
수리비가 그 정도 들었죠.
<laughs> 왜 산 거예요?
<laughs> 그렇게까지 고칠 생각은 없었거든요.
네.
대충 사서 대충 타고 다니려고 했는데 상태가 너무 아팠던 친구예요.
네. 나이 들고 병든 걸 가지고 와서 이제 치료해주고 주사 놔주고 산소호흡기에 넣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.
네네. 네. 네. 사진상으로 볼 때는 분명 괜찮았거든요.
네.
실제로 보니까 우박도 많이 맞아 있고 이런 올드카들은 너무 썩어 있으면 사람들이 무시해요.
네. 네. 아, 그쵸.
네.
근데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?
어디서 보셨죠?
그 유튜브에 자주 나오시던 분 아니에요?
네, 유튜브에 보통 이제 저보다 이 스파크가 좀 더 유명하긴 한데 스파크로 오프로드를 주로 하고 있는 윤키라이드라고 하고요.
아, 네. 아, 맞아, 맞아.
네.
많이 봤어요. 그럼 요 차 미국 어디서 사신 거예요?
캘리포니아에.
아, 거기에 있던 차를 갖고 온 거예요?
네.
이 차 가격뿐만 아니라 갖고 오는데 돈 또 들지 않아요?
그쵸. 운송비도 들고 뭐 이것저것 붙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
네. 아, 요 마크 같은 경우는 이거 새로 바꾼 거죠?
네. 네, 마크 이베이에 아직 있더라고요.
그쵸? 왜냐면 마크가 차보다 깨끗한 게 차 전체보다 깨끗해. <laughs> 요런 데도 보면 되게 근데 생각보다 상태 괜찮아 보이거든요?
맞아요. 네, 이것도 새 걸로 바꾼 거고 이것도 도색한 거고 범퍼도 바꾼 거예요.
네.
네.
이런 번호판으로 국내에 달릴 수가 있어요?
안 되죠. 유럽 감성을 내기 위해서.
아, 아이디어 좋은데 이거? 우리도 이런 간판 말고 우리도 좀 멋있는 걸로 하자. 뮤직비디오 느낌으로.
유럽 가봤어요?
아니요?
나도.
아, 동남아만. 아, 이게 감성만 내려고 이렇게 해놓은 번호판이에요?
네네.
아, 이런 게 따로 팔아요?
이베이에 있는데 진짜 독일 번호판이에요.
네. 아, 그러면은 요 앞에만 이렇게 튜닝하고 고치는데 얼마 정도 든 거예요?
요 범퍼가 한 200만 원 들었고요.
네.
요게 20만 원, 요게 한 15만 원.
요거만 200 얼마? 어?
앞뒤 해가지고.
아, 근데 요 바꿔놓으니까 그래도 좀 상태 괜찮은데요? SL 하면 요거 자, 긴 진짜 후드 엄청 길잖아요.
맞아요.
요 휠도 바꾼 거예요?
네, 휠도 원래 이 차는 이 휠이 아닌데 이게 60년대, 70년대 벤츠 순정 휠이에요.
예. 예. 아, 요게 <laughs> 진짜 스댕이거든요?
타이어, 네네. 빼볼까요?
그렇게 해도 돼요?
깡통 휠입니다.
최 PD, 삼겹살 좀 갖고 와요. 바로 올려서 여기 버너 있죠, 버너. 이게 진짜 버너네요?
그쵸, 여기 기름구멍도 있고.
<laughs> 아, 그럼 얘는 얼마 주고 했어요?
새 걸로 한 100만 원인가?
이 상처 보면은 진짜 엄청나 있거든요. 아, 이거 좀 많이 긁어먹었네요, 되게.
그쵸.
우리가 휠 갖다 삼겹살 판이라고 장난치잖아요. 이런 불판일이라고.
그쵸.
진짜 진정한 불판일.
네.
소리 봐, 소리 봐. 이거 모르고 방지턱 잘못 밟으면 날아갈 수도 있겠네요.
이게 제가 고속도로 주행하다가 날아간 적이 있었어요.
예. <laughs> 날아갈지도 모를 거 아니에요.
운전해서 가는데 그 룸미러 뒤로 동그란 게 뭔가 이렇게 굴러가더라고요.
예. 예. 아, 땡, 태태택 이렇게. <laughs> 이것도 뭔지 내가 딱딱할 줄 알았잖아. 고무요, 고무. 아, 요거까지 같이 이렇게 한 세트로 다 간 거예요?
얘도 이제 따로 파는 건데 타이어랑 이 휠 사이에 끼는 거예요.
예. 아.
얘도 한 세트에 8만 원 정도?
오. 진짜 나는 박스터를 보고, 아, 너무 모자 쓴 것 같아서 못생겼다 했잖아요. 얘는 진짜 중절모. 알죠? 중절모 느낌 알죠? 원래 요즘 젊은 세대들은 911 같이 저기까지 이어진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근데 얘는 정말 요 차가 완전 일자에다 정말 바람의 저항 따위 신경도 안 썼다. 그냥 공기 저항은 신경도 안 쓰고 올리 각져가지고 태풍 오는 날 얘 몰고 나가잖아요. 그냥 뒤집어지는 거예요. 이런 차들은. 공기 저항을 못 하기 때문에. 근데 색상이 왜 이렇게 깨끗해요?
색을 새로 칠했거든요.
아, 얼마예요, 이거는?
칠하는 데만 650만 원.
wrapping해도 되지 않아요?
근데 wrapping은 또 요런 데가 있잖아요. 나중에 이렇게 들뜨잖아요.
내 손보다 사이드미러가 작아. 거의 비슷해. 요 정도면은 요즘에 나오는 핸드폰 있잖아요. 그대로 들어서 여보세요 할 수 있는 정도 크기.
오,
<laughs> 보이긴 보여요, 이거?
거의 잘 안 보여요.
아니, 아까 주차하는 거 봤거든. 머리를 여기까지 내밀더라고. <laughs> 어차피 surround view 없을 거 아니에요.
Surround view 없죠.
그냥 실제 내 눈으로 보고.
네, 후방 센서도 없어서 다 감으로 해야 되는.
예. 아, 올리 다 감으로?
네.
이게 좀 막 히든 도어 많이 나오잖아. 이거 잡고 내가 힘 세게 좀 뜯어질 것 같아가지고 조심히 오셔야 돼. 이렇게 해서. 그럼 실제 열 때는 여기 키를 꽂아야 돼요?
네, 키로 하면 잠기는 소리가 있거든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
아, 네.
옛날 독일제 감성이
오! 다시.
이게 잠긴 거고,
ASMR 잘 들어갔어요? 순간 뭔가 기계적인 느낌이 탁탁 드네.
그쵸.
그래서 이거 딱 문을 열잖아요. 이 가죽 있잖아. 이 가죽. 옛날에 나 군대 있을 때 다방 가잖아요. 그럼 이런 소파가 있었어요. 그런 소파 느낌 있잖아요.
말랑말랑한 소파.
그리고 다시 회복 안 되는 소파 느낌 알죠?
아, 네.
앉은 엉덩이 자국 그대로 남을 것 같아요. 근데 옛 감성이 있다. 이런 주름의 느낌 있죠? 아, 근데 요런 게 저는 올드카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런 데도 뭔가 땡땡할 것 같잖아요. 아니에요. 다 이렇게 뭔가 흐물흐물한 게 여기다 팔 못 올려놓겠어요. 운전할 때.
그쵸.
여기 언제 부러질지 몰라요, 지금. 와, 요거 주유구예요, 여기가?
네. 그러면 요 이 친구도 약간 클래식하지 않나요?
네. 아, 요거 20만 원이죠?
이거는 아직 안 갈아서 모르겠네요.
왜냐면 포르쉐에서 이거 20만 원이더라고. 뭔지 알죠? 포르쉐 옵션 넣기 하면 이거 주유캡 20만 원이잖아요. 얘는 고급유 넣어요, 뭐 넣어요?
고급유 넣고 있어요.
만땅 얼마나치 들어가요?
만땅 한 12만 원?
근데 또 유지비는 많이 드는구나.
그쵸, 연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
네. 4단이잖아요. 자전거보다 단수가 적어. 4단이면 연비가 거의 최악이겠네요.
4단에 또 5600cc라서 연비가 굉장히 안 좋아요.
네. 근데 연비 어떻게 표시 이런 것도 잘 안 되잖아요. 내가 알아서 종이에 써가면서 다녀야 되잖아요.
표시 안 되죠. 네. <laughs>
이거는 내가 연비를 알 수가 없는 게요. 계기판에 뭐가 없기 때문에 내가 써놓고 다녀야 돼.
맞아요.
그러니까 기껏 데리고 왔는데 뭐 유지비가 어마어마한 차입니다, 여러분. 가격은 거의 3, 4천인데 거의 뭐 유지비는 거의 1억에 가까운 차네.
자동차세도 많이 내더라고요.
얼마 나와요?
배기량이 있어서. 1년에 한 70만 원 정도?
아, 배기량이 높으니까. 갑자기 요거를 보니까 그 택시 운전사 있잖아요. 이런 등이었잖아요. 옛날에는 모든 자동차들이 이렇게 사각형이었어요. 직사각형. 자, 여기에 벤치마크가 들어가니까 이게 좀 더 감성이 돋는 것 같아요. 자, 이 정도로 평평한 뒷모습 봤어요? 요게 그냥 여기서 뭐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, 항상? 네, 거의 식탁 수준이고. 오!
좋네요.
와, 진짜 감성 돋는다. 저 뭔가 안에까지 있을 것 같은데 있진 않아.
네.
골프백도 들어가겠는데요?
골프백 들어가지 않을까요?
얘는 거의 좀 세워놓는 용으로 많이 하겠네요.
네, 주로 많이 세워두고 오늘처럼 이렇게 촬영할 때나 타고.
네. 네. 그럼 요런 거 안에도 다 새 걸로 간 거예요?
아니요, 얘는 뭐 안에 배터리 정도?
요런 것도 다 관리가 일일이 다 들어가야겠네요.
그쵸, 안에까지 다 관리를 해야 되고. 아, 그리고 여기 제가 추가로 단 게 올드카 타시는 분들은 아마 다 달고 있을 거예요.
네. 네, 가스밸브 같은 게 있네요.
도시가스 밸브인데 배터리가 연결이 안 된 거예요, 이렇게 하면.
네. 아, 배터리가 지금 연결 풀어놓은 거예요?
네네.
네.
방전이 되지 않도록 오래 세워두니까 이렇게 해두면 방전이 이제.
네. 그리고 탈 때 다시 꽂아주고.
네네.
아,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항상 이걸 조절해가면서 다니는구나.
네, 항상 안 탈 때는 빼놓고.
네.
왜냐면 이게 또 오래된 차들은 도둑전기가 있어요. 그냥 시동을 꺼놔도 어디서 미세하게 이제 세월이 되다 보니까 새서 방전되는 경우가 있는데, 요걸 해두면 방전될 일이 전혀 없죠.
아, 네.
아, 곧 이사도 해야 되고 돈도 너무 많이 들고 할 게 너무 많아요.
걱정하지 마요. 아정당 몰라요?
아정당?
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대로 두면 지원 한 푼 못 받고 손해인 거 몰라요? 전화 한 통으로 인터넷 TV 최대 47만 원, 정수기 최대 30만 원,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 원 설치 당일날 받을 수 있어요.
오, 진짜요?
본사랑 똑같은 요금에 새 제품 받고 법이 정한 지원금 챙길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. 단통법 폐지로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도 지원이 추가됐어요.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전화해보세요. 포장 이사, 이사 청소 서비스도 한 번에 가능. 21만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구독하시고 선물도 챙겨가세요. 야, 여기에다가 거의 쇠파이프 두 개를 껴놨네요, 그냥. <laughs> 또 여기에 그 녹슨 이 감성이 있거든요. 녹슨 감성. 오히려 안 녹슬고 너무 새 거잖아요.
네.
여기 카본이 둘러져 있다. 그럼 너무 안 멋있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관리를 하려면 진짜 좀 부지런해야 되잖아요. 제가 보기에는 이걸 딱 사서 한 매장에 가서 그냥 바꿔주세요 한 게 아닌 것 같아.
네. 일일이 다 분야의 전문가들을 찾아다녔죠.
그렇게 기간이 얼마나 걸린 거예요?
그렇게 한 2년 정도 복원을 했어요.
앞으로도 몇 년 더 해야 돼요?
일단 지금 굴러가긴 하는데 이따 차를 빼보면 알겠지만 그것도 뚝뚝 떨어져요.
네.
핑크색 오일이 떨어지더라고요.
아, <laughs> 아, 근데 이게 타기가 좀 다 두려운 게 뭐냐면은 썬팅이 아예 하나도 안 돼 있고, 저 맨 처음에 막 텐트인 줄 알았어요. 텐트. 거의 지금 비닐하우스라 이렇게 쑥쑥 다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앞유리도 보면은 썬팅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이 지금 폭염주의보 그 경고 왔잖아요. 이따 주행할 때 어떻게 하지? 에어컨은 빵빵하죠?
에어컨은 나와요. 나오는데 지금 요 햇빛이 더 뜨거워서 선풍기보다 조금 시원한 정도?
그럼 선풍기 바람 정도? 큰일 났다. 나 지금도 옷 다 젖었는데 큰일 났다. 진짜 운전할 때. 운전석 딱 보잖아요. 감성이. 자, 사이드미러 조절해 볼게요. 좌우는 안 돼. 위아래로만. 얘는 접히긴 접혀요.
안 접혀요.
그러면 항상 옆에 차를 좀 주의해서 대야 되고, 나름 쿠페 frameless door예요. 이렇게 앉으면은 요게 이제 요걸 돌려가지고 이제 의자를 눕혀야 돼. 이렇게. 뒤로 눕히는 거. 이렇게 해서 아구임을 키우고, 의자 뒤로 뭐 조절 이런 건 따로 없네요.
아, 뒤로 되는데 지금이 제일 뒤로 가 있는 거라서.
네. 아, 위로 올리고 내리고는 없어요?
위아래는 없고 앞뒤 의자 폴딩할 때.
이건 뭐예요? 아, 앞으로 폴딩할 때? 이런 것도 다 새 걸로 갈았어요?
아니요, 요거는 원래 거 그대로예요. 가죽만 갈았거든요.
네. 아, 요 가죽만? 아, 그러니까 가죽 상태가 또 괜찮네요. 왜냐면 요 가죽하고 좀 느낌이 다르죠?
네.
이거 실제 요거 원래 이 차의 가죽이고, 요 가죽은 뭔가 색깔이 좀 다르긴 해요.
네.
이 정도 핸들은 거의 그냥 소세지를 둘러놨어요, 현재. 손이 아무리 작은 분도 운전을 할 수 있게끔. 이게 어떠한 버튼도 없고, 그냥 <laughs> 진짜 배 운전석 같은. 제가 아까 전에 왜 연비를 알 수가 없냐 그랬냐면은, 요거 보면은 이 아날로그 계기판이 다예요. 기름 얼마나 남았냐, 뭐 속도, 이게 RPM 정도만 보일 수가 있고, 뭐 나머지는 어떤 기능도 없어요. 아, 나 좀 떨었잖아. 시동 안 걸릴 줄 알고. 이게 운전도 하기 전에 핸들을 돌려보면 이 유격의 느낌 알죠? 핸들이 먼저 돌아가고 바퀴가 따라오는 느낌. 옛날에 자동차 박물관 가면은 한번 앉아보는 차 있잖아요. 그런 건데 내가 이걸 운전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벌써 너무 좀 이상해요. 보통 진동이 세도 균등하게 따라라라 울려야 되잖아요. 얘는 리듬이 있어요. 4분의 3박자. 따라라라다다다다 따라라라 따라라다다다 이런 그 4분의 3박자 느낌 있죠? 뭔가 불규칙한.
오.
망가지는 거 아니죠?
네, 더 세게 밟으셔도 돼요. 오.
아우, 화가 단단히 나 있네. 그럼 요쪽에 가운데 이건 뭐예요? 그 chrono예요? 이거 chrono?
온도계예요.
아, 그러니까 포르쉐 chrono 같은 거네요?
약간 그런 감성인데 온도를 알려주는 친구인데
네. 여러분들 알죠? 포르쉐도 얘 없으면 안 팔리는 거, 중고차. 뭔 소리예요? 이것도 뭔 소리예요?
괜찮아요?
아, 이게 사람을 긴장시키게 만들어, 이 차. 왜 하필 내가 탔을 때. 요게 비상깜빡인가요?
비상깜빡이는 여기 지금 요 옆에 만져보시면 에어컨 나오는데 보세요.
아, 여기 있고, 여기 창문 버튼이고, 아. 네. 여기 좀 세게 잘 나오는데, 여기는? 이따 운전할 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창문 닫는데 한 세월.
맞아요.
요거는 그 외부 그 세차 못 하겠네요. 물 뿌리는 거.
네, 물이 아무래도 이 soft top이랑 몰딩도 다 새 걸로 바꿨는데 비 많이 오면 물이 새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. 아, 이건 오로지 그냥 닦기만 해야겠구나.
네.
그 요 가운데 요거는 새거 뭐 단 거죠?
네, 걔는 이제 알리에서 산 블루투스 되는 오디오고.
아, 그럼 이 차 블루투스가 돼요?
네.
진짜 차랑요?
네네.
핸드폰이?
네.
뭐 내비 이런 거는 못 보지만 음악은 들을 수 있는 거네요?
네.
와, 요런 데도 여러분 에어컨 버튼이랑 이런 거 파워 조절 이런 게 다 있고요.
네. 근데 이 에어컨 버튼이 재밌는 게 막 하나씩 누르면은 랜덤 게임처럼 뭐가 하나 튀어나올 거예요.
네.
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, 이건? 이유는 모르겠어요?
고쳐야 돼. 네.
<laughs> 얘는 뭐예요, 얘?
아, 걔가 이제 최첨단 기계인데 이 soft top을 열 때 쓰는 기구예요.
네. 아, 이것도 새 거로 갈았네요?
Top 한번 열어볼까요?
아, 네. 한번 열어주세요.
네. 최첨단 soft top을 한번 열어볼게요.
아, 그 안에서 이렇게 조절해야 돼요?
네. 안에 레버가 있어가지고
네. 그 오늘 안에 열려요?
잠시만요. 제가 좀 당황을 한 것 같거든요.
아, <laughs>
<laughs>
제가 보기엔 뚜껑 열 동안 잠깐 쉬면 될 것 같아요. 폭염이니까. 오늘 안에 열지 안 열릴지 모르겠어요. 오, 됐다, 됐다. 됐다.
네.
오. 요즘에 원래 이거 다 자동으로 되는 거, 그거 맞죠? 이게 쑥 들어가는 거.
그쵸. 네. 뒤에를 열고 이제 앞에를 이 친구를 사용해서
네. 아. 이거 접는 거 이쁘게 접어야겠네요?
네, 얘를 꼭 뒤로 빼줘야 돼요.
아, 뒤로 빼주고. 나 뒷자리 있는 거 처음 알았잖아요.
완성입니다.
여기에 진짜 뒷자리가 있네요. 소파같이. 여기 방석 깔고 앉으면 되죠. 그냥 방석. 제가 보기에는 그 옛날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로드스터 있잖아요. 그거보다 열기 어려운 것 같은데요? 그죠?
그쵸. <laughs>
야, 이렇게 열고 하다 비 오거나 하면은 이거 난리 나겠다, 진짜. 비 맞고 하고. 근데 이렇게 해서 달리면 감성 좀 돋아요?
요 맛에 타는 거죠. 열었을 때.
근데 요 차 잘 나가긴 나가는 거죠?
100km까지도 밟아봤어요.
안 무서웠어요?
조금 무섭긴 한데 100km 타다 분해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<laughs> 그러니까. 아, 근데 어깨가 아쉬워요. 앞에도 좀 살짝 굽어있고 막 운동을 하기 싫잖아요.
그쵸.
아, 이거 저희 재뻘 어깨 퐁티인데 저도 입은 거거든요. 몰랐죠? 느낌 나요, 안 나요?
오, 네.
맨살 같죠? 이 느낌.
안에 뭐가 있네요.
아, 다 인생, 거짓 인생 아니겠습니까? 이거 입고 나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면 못 벗어. 좋아.
그래도 SL이 그 당시에 스포츠카로 출시가 돼가지고 230마력인데 나름 빨라요.
예. 아, 근데 진짜 지금 이 개방감이 장난 아닌데요?
그쵸.
왜냐면은 요 뒤에도 이렇게 여러분들 뻥 뚫려 있어가지고 요즘 타는 오픈카랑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전복되면 이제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구조.
아, 전복 때문에. 아, 그럼 이 차가 수리비만 한 4천 정도가 들었다 그랬잖아요.
네네.
앞으로 얼마나치 수리를 더 해야 돼요?
4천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요?
4천 정도?
네.
아, 그럼 왜 그렇게까지 고쳐서 타는 거예요?
이게 사실 가지고 있으면 소장 가치가 있거든요. 요즘 차와 다르게 5년을 더 갖고 있는다 해도 감가가 되지 않아요. 보배드림 사이트에 얼마 전에 1억 2천에 올라왔었는데, 네네.
아, 이 차가 1억 2천이요? 네네.
근데 판매 완료가 됐다고 뜨더라고요.
코인처럼 갖고 있는 거구나.
약간 존버하는 거죠.
아, 언젠가 떡상한다, 이거.
네.
<laughs> 야, 근데 뭔가 선글라스 끼고 하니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이거 실제 이 차 끌고 막 강남 이런 데 나가면은 인기 좀 많아요?
네. 굉장히 많은 분들이 쳐다보시더라고요.
아, 막 보고 막 응원해주고 해요?
특히 아저씨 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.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이 그 옛날 각진 차에 대한 추억이 많으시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또 오픈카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어떤 좀 장단점이 있어요?
평상시에 그냥 가끔 타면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. 기분 전환용으로 요즘 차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어서 좋고, 안 그래 보이지만 약간 관종이거든요.
네.
<laughs> 그런 시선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좋고.
<laughs> 아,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?
네. 그래서 이 차 보통 타고 다닐 땐 옷차림도 약간 신경 써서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요거 일단은 근데 안 좋은 점은 고급이 넣어야 되고 4단 변속기다 보니까 연비는 당연히 안 좋을 테고, 그러니까 요거를 매일 데일리로 타기에는 좀 부담스럽겠네, 엄청.
네. 네. 그렇죠. 키로수가 올라가면 그만큼 고장날 게 또 많아지니까 한번 고친 상태로 최대한 안 타고 있죠.
예. 그러면 집에서는 아까 그 스파크랑 이걸 타고 다니고 뭐 다른 차도 또 있어요?
다른 차는 데일리로 BMW 292 M3를 타고 있고요.
얘기를 들어보면은 일단 요즘 차는 안 좋아하네요.
네.
좀 다 옛날 차 느낌을 좀 좋아하네요.
그쵸. 근데 약간 썩은 차에 좀 끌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아, 썩은 차에 끌려.
네.
<laughs> 현재 그 유튜브랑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.
네네.
구독자 보면 한 4만, 5만 정도 되던데 요거 말고 따로 본업이 또 있어요?
네. 본업은 가정주부입니다.
아, 그럼 애기 보고 유지하고 이런 돈은 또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?
네네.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해서 이 차 유지비를 겨우겨우 감당하고 있죠.
네. 아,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차 유지비를 내기 위하여. 나랑 뭐 다를 바가 없구만. <laughs> 그렇죠? 차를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.
네. 할부금은 안 나가지만 할부금처럼 수리비가 주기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도로가 70km 제한인데 제로 70을 한번 해볼게요.
네. <laughs> 네. 제로 70.
네. 준비되셨나요?
네. 아, 무서운데? 오. 차 터지는 거 아니죠, 이거?
오, 네.
지금 차가 너무 지금 막 불안한데요? <laughs> 뭐 서스펜션이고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쇼파 같아요. 그냥 쇼파 앉은 느낌.
아, 그쵸.
예.
푹신푹신하죠.
네, 그냥 엉덩이 느낌만으로 가는 것 같고, 방금 제로 70을 밟아봤는데, 혹시 엔진이 터지는 거 아닌가, 이게?
네.
<laughs> 네, 완전, 대박.
아, 거의 터질 뻔한 것 같아요.
그럼 이 차로만 한 달에 얼마 정도 쓰세요?
100km도 안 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주기적으로 나가는 건 보험료나 자동차세, 그리고 수리비 이 정도?
네. 나이가 30대잖아요. 그럼 보험료는 얼마 나와요, 이거?
네네. 이 차가 1년에 한 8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아니, 엄청 비싸진 않네. 뭐 오픈카에다가 CC도 되게 높아서 원래 이런 희귀 차종이 보험료가 비싸잖아요.
그쵸. 자차가 없기 때문에 저렴한 것 같아요.
네. 와이프분은 이 차 안 탈라 그러겠네요?
원래 복원하기 전에는 쳐다도 안 봤는데 복원하고 나니까 좀 예쁘잖아요, 차가.
네. 아, 네네.
그러니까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
그럼 이거 나중에 떡상에서 팔았어요.
네.
그러면 다음 목표의 차는 뭐예요?
저는 포르쉐, 공랭식 포르쉐 수동을 갖고 싶어요.
아, 그것도 옛날 거?
네.
그런 것도 좀 restore 해가지고 좀 멋있게.
근데 restore를 해보니까 남이 restore 한 거를 사는 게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현명하더라고요.
아, 저 요거 restore 하는데 2년 걸렸다 그랬죠?
네.
뭐 거의 군대 갔다 왔네. <laughs> 차 하나 하는데. 그럼 이 차는 일단은 떡상에서 한 1억 2천 갈 때까지 탈 거고,
2억대까지는 존버를 해볼 생각입니다.
거의 맹신이네, <laughs> 이거.
네.
나중에 차가 하늘을 날아다닐 때 그때 팔 수 있겠는데요?
아,
아, 그리고 여기 용키라이드님 요 채널 가가지고 요 또 다른 재밌는 영상들이 많더라고요.
원래 이 차는 잘 안 나오는데 이 차는 제 채널에서는 인기가 많이 없고 딴 채널에서 항상 잘 되더라고요.
예. 아, <laughs> 떡상하는 차예요?
네.
그리고 제가 영상을 봤는데 거기선 되게 좀 진지하게 나오더라고요.
네.
이렇게 오늘처럼 웃고 떠드는 모습이 훨씬 더 매력적이에요. 예.
그리고 제가 혼자 찍을 때는 힘들어가지고 산에서 뛰어다니고 차 뜯고 막 이래서.
예. 아. 예. 아, 따로 완전 찍어주신 분이 없이 아예 혼자 찍으시더라고요.
네네. 촬영 당하니까 너무 편한데요.
아, 너무 편하죠?
네.
제가 보니까 웃으면서 막 장난꾸러기 같이 얘기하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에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이분이 이제 웃으면서 장난꾸러기 같이 찍는 모습을 기대해 볼게요.
아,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오늘 생각보다 차가 좀 괜찮았어요.
아, 그러게요.
이 차 정도면 괜찮네.
시동도 잘 걸리고.
예.
오늘 너무 더운 날 저희 좀 오래 주행을 해가지고 3주는 쉬어야겠어요.
예. 네. 아, 이 차가요?
네, 지금 좀 무리를 한 것 같거든요.
아, 정정한 줄 알아서 산책을 나왔더니 이제 체력을 다 소진한 거예요?
네네. 지금 아래 보면 뭐가 좀 새고 있는데 <laughs>
예. <laughs> 옆에 거 올드카 되게 자부심 있게 자랑하는데. 올드카에 또 이런 단점이 있구나. 한번 운행하면 3주는 쉬어줘야 되는.
다시.
아, 지하주차장 그늘에서 또 이렇게 푹 쉬어야 되겠죠?
네, 더운 날 좀 놀란 것 같아요.
이상 재뻘이었습니다.